칠백삼십사 조 칠백사십 조 이천이십사 사마열혈tv 노무사 일 차 민법시험 대비 민법조문 파일 제삼 편 채권 제삼 장 사무관리. 칠백삼십사 조 칠백사십 조 제칠백삼십사 조 사무관리의 내용 의무 없이 타인을 위하여 사무를 관리하는 자는 그 사무의 성질에 좇아 가장 본인에게 이익되는 방법으로 이를 관리하여야 한다. 관리자가 본인의 의사를 알거나 알 수 있는 때에는 그 의사에 적합하도록 관리하여야 한다. 관리자가 전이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사무를 관리한 경우에는 과실 없는 때에도 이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. 그러나 그 관리행위가 공공의 이익에 적합한 때에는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배상할 책임이 없다. 제칠백삼십오 조 긴급 사무관리 관리자가 타인의 생명, 신체, 명예 또는 재산에 대한 급박한 위해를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사무를 관리한 때에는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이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없다. 제칠백삼십육 조 관리자의 통지 의무 관리자가 관리를 개시한 때에는 지체 없이 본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. 그러나 본인이 이미 이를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칠백삼십칠 조 관리자의 관리계속 의무 관리자는 본인, 그 상속인이나 법정대리인이 그 사무를 관리하는 때까지 관리를 계속하여야 한다. 그러나 관리의 계속이 본인의 의사에 반하거나 본인에게 불리함이 명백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칠백삼십팔 조 준용규정, 제육백팔십삼 조 내지 제육백팔십오 조의 규정은 사무관리에 준용한다. 제칠백삼십구 조 관리자의 비용상환 청구권 관리자가 본인을 위하여 필요비 또는 유익비를 지출한 때에는 본인에 대하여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. 관리자가 본인을 위하여 필요 또는 유익한 채무를 부담한 때에는 제육백팔십팔 조 제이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관리자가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관리한 때에는 본인의 현존이익의 한도에서 전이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칠백사십 조 관리자의 무과실 손해보상 청구권 관리자가 사무관리를 함에 있어서 과실 없이 손해를 받은 때에는 본인의 현존이익의 한도에서 그 손해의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.